안 돼!
<laughs> 그제 또 민하 부셨어?
더 힘들, 더 힘들게 만든 건데.
<laughs> 야.
하하!
자, 우리 만들어 볼까?
만들자. 응.
빠바 우.
누르면은 없어졌지? <laughs>
아니야. 와우.
음, 드디어 이거를 하게 되는구나.
어.
엄마, 엄마,
맨날 못했는데.
음, 눈이, 엄마.
엄마, 엄마.
펭귄. 어, 펭귄이다. 펭귄아, 공놀이야.
엄마.
엄마.
펭귄. 엄마 펭귄 만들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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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펭귄.
내가 공 하나 만들어서 줘서 펭귄 놀으라고.
와, 잘했다.
내가 탁구공도 줄까? 눈사람 크게 하나 만들어줄게, 형아가.
야, 눈사람 진짜 잘 만들어지겠다.
어, 눈사람 하나 만들어.
눈사람 주먹만하게 만들어서 굴리자, 우리.
어.
어, 이쁘다. 어머, 진짜 너무 이쁘다. 코도 있어, 코도.
어.
<laughs> 민하는 뭐야?
나도. 왜 보여줘?
민하는 이거 뭐야? 뭘 만든 거야? <laughs> 토끼, 토끼야.
조심 드려야 돼. 어, 어, 어.
미니언.
오, 오.
엄마, 이 눈사람 엄청 귀엽지?
음.
어, 너무 귀여워. 딴 것도 또 만들어 봐봐.
애기가 채워서 했더니 이런 눈사람이 만들어졌어.
그랬어?
살살 누르니까 안 부셔지더라.
발자국 하나도 없다. 너무 깨끗하다. 여기 뛰어가봐, 이쪽으로. 어, 너무 이쁘다. 형한테 가봐, 민하야. 저기 완전 깨끗해. 종이, 종이처럼.
발자국 있는
아, 이쁘다. 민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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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 놔두고 와. 저거 놔두고 와도 돼.
눈썰매. 엄마, 애기 손썰매 보여줄까?
뭘 보여줘?
여기 손썰매. 네.
그게 뭐야?
손썰매.
아, 큰 썰매야. 손썰매.
이렇게 굴 손썰매.
엄마, 나 우비 하나 만들었어.
오리?
어. 내 친구야.
어? 근데 오리 왜 머리가 이쪽에 찌그러졌어? <laughs> 음, 민하도 저기 가봐. 민하 발자국 남겨봐.
공 만들었어.
아, 이쁘네. 그랬어? 이번에는 뭐야?
어.
축구공이야. 어, 우리 민, 주아 잘 만드네.
꾸꾸경이 망가졌어.
왜, 왜?
끼끼.
특히 저 오리 하나만 갖다 줘라, 민하. 이거 오리 만들고 싶대. 주아야.
알라부.
I love you야, 그게? 공인데, 공.
기대하시고.
뭐야? 하트 만들었어?
하트. 끼끼.
오, 잘했어. 또 만들어.
끼끼. 엄마 하트.
미안해, 우리 친구가
오.
망가졌어.
와, 이번에 진짜 예쁘다.
엄마 맞다.
어, 줘봐. 와, 완전 성공인데? 너무 예쁜데?
엄마 이거나 봐라.
뭘 봐봐, 뭘 봐봐.
이거 하트 만들기.
하트.
하트 일로 와봐, 보여줘봐, 엄마.
하트. 기대하시고.
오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이번엔 되게 예쁘게 만들어졌다, 그치?
나도.
민하도 해줘?
응.
이번엔 오리야? 어, 어떡해.
아, 얼굴 부러져.
<laughs> 다시, 다시. 목이 딱 부러져 버렸어.
나도.
다하는 뭐야?
엄마 만들었어.
어? 봐봐, 만들었어? 이번엔 성공이야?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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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안 뺐잖아. 나도.
아, 됐다.
호이. 나도.
민하도 하나 해달래, 민하도.
어, 하나 만들어줄게.
민하는 뭐 만들어줄까요? 여기 조심조심 내려놔야 되겠다.
어, 민하이 손 대봐.
여기 친구들 모아봐, 이렇게.
엄마 손 대봐. 이건 미나 거야. 미나 건 예쁘게 나. 미, 어, 미나, 엄마 눈사람 성공이야.
어, 어떡해. 봐봐. 어, 이쁘다. 눈사람 되게 이쁘다. 눈사람이 엄마 제일 이쁜 것 같아, 만드니까.
어, 미나 거. 난 미나 거. 얘 부셨어.
어디 봐봐, 민하야. 눈사람 형아가 만들어줬어?
응. 엄마 애기는 다 성공할 때까지.
아. 아, 계속 오리만 계속 할 거야?
아, 예뻐.
그냥 한 번 만들고 실패, 실패하고 그냥 실패.
이렇게 살살. 어, 어떡해.
또,
왜 자꾸. 왜, 왜?
또 망가.
민하 왜? 민하도 부러졌나 보다. 민하도 다시 해줘, 얘들아.
어려부러, 어려부러. 엄마 했어.
오, 이쁘다. 주아 하트 되게 이쁘다.
나도.
나도, 미나도 해줘.
아, 민하야, 민하 나, 음,
난 친구들이 놀 수 있는 공 하나
민하 뭐 만들어줄까?
아오.
부서졌어. 이건 뭐야?
공.
축구공.
나도.
이번에 탁구공 하나 만들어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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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민하 뭐 줘? 민하 뭐 줘? 민하 뭐 줘? 아, 눈이 들어갔어? 엄마 털어줄게. 이렇게 해봐. 아, 뛰어서 눈이 들어갔어?
어,
어. 엄마 봐봐.
어,
됐어, 이제?
어,
아, 이거 공 가지고 놀 거야? 이거 공 줘?
음.
손 대봐.
어, 하나 가져가.
조심, 조심.
나 탁구공 하나 만들 거야.
됐어? 이제 공 던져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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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. 오, 성공!
그냥 눈싸움이랑 그냥 눈 이렇게 굴리는 저 눈사람 만드는 거보다 이게 제일 재밌어.
재밌지?
우리도 탁구공 만들 수 있어.
어, 만들어봐.
그래? 만들어봐. 지금 저쪽 가서 하나 만들어야지.
귀에 까치만
하트 하트 친구.
만들었어?
어. 하트 친구.
야, 이제 잘한다, 야.
하트.
어, 이제 잘하네.
하나 더 만들어야지.
나도.
매튜, 미나 엄마 I love you. 어이쿠. <laughs>
아, 아.
아, 아, 또.
하나 더 만들어줄게, 민호야. 서민아, 손 대봐.
오, 우리 주아 동그라미 세 개 만들었어.
엄마, 손 대봐. 내가 하트 놔줄게.
하트?
어.
나도.
오, 엄마 사랑하는 마음이야?
어.
나도.
아!
아, 미나 달래, 미나. 미나 하트 줘. 어, 손 대봐, 이렇게. 손 이렇게 대봐.
여기도 하트 만들래.
이렇게.
아니야, 하나 더 만들래.
됐지? 미나 I love you.
엄마 나
미나 I love you.
엄마 이번에 엄마가 좀 내 손에 놔줘.
아, 미나가 지가 내려놓는다고 지한테 다 달라는 건가 봐.
엄마 내 손에다가 좀 줘.
엄마 줘?
어.
이렇게 봐.
엄마 축구공 하나 만들었어.
모으는데 미나가 계속 부신다, 그지? <laughs>
아, 부셨어?
다 부셨어. <laughs> 괜찮아. 미나는 부시는 게 재밌나 봐.
하트 사람.
하트!
어!
됐다. 이 눈, 코, 입만 이제 만들어주면 돼.
오!
나도.
아, 안 돼!
<laughs> 그새 또 미나 부셨어?
겨우 힘들게, 겨우 힘들게 만든 건데.
<laughs> 야, 이미나 왜 부셔, 형아 거를.
괜찮아, 하나 더 만들면 돼.
<laughs> 저 녀석 쫓아다니면서 다 부시고 있네.
아, 민하야, 형아도 친구 만들어줄게.
엄마, 하트.
일로 와.
나.
엄마, 내가 눈사람 하나 만들게.
살살.
엄마 손 대봐. 내가 손에 놔줄게.
오, 야, 이거 되게 깨끗하게 이쁘게 만들어졌다.
자, 눈사람.
어, 이쁘게?
됐다.
어, 이쁘다. 여기 있다. 미나도 줘? 미나 또 부실라 그러지? 손 대봐.
어, 됐다.
옳지.
아, 됐다. 어이, 실수. 내가
와, 형아가 미나 I love you 한대?
응. 예뻐.
Love you. 조심. 부시면 안 돼.
엄마 손 대봐. 내가 친구 만들어줄게.
어, 누구?
내가 오, 생긴 친구. 뭐라 뭐라. 됐다, 깨끗하게 만들어졌다.
자. 미나 뭐야? 어, 미나 가져왔어, 이거? 어디서 가져왔어, 미나?
어, 어.
어, 거기서 가져왔어? 어, 여기다 내려놔. 어, 어구, 힘들어.
민나야, 나. 어, 어, 공부. 엄마, 이거 공 만져도 돼?
음.
어, 어, 공 만져도 돼. 형하고 만든 건데.
두 손으로 만져 안 부서지지. 두 손으로. 옳지. 미나처럼.
아, 애기야, 우리 친구 왔어.
나!
미나, 미나.
아니, 이번엔 다른 형아 손에.
<laughs> 나, 나.
애기야, 줘.
나도.
내 친구야.
아, 이쁘다.
미나도 하나 만들어줄게.
하트 친구.
나!
나도.
일로 와, 미나야. 민아, 손 대봐.
좀,
나 이렇게 어! 진짜 재밌다.
어, 다시 해줘, 다시 해줘, 다시 해줘.
아, 어떡해. 형아가 하나 더 친구 만들어줄게.
형아, 다시 해준대.
민아, 일로 와. 여기 하나 만들었어.
엄마, 애기가 만든 예쁜 하트 어때?
어!
봐라.
조심조심.